아, 또.
다 들고 들어왔어?
예?
다 들고 들어, 어?
일단 하루 치놓고.
좀 많이 들고 댕기라. 다 젊은 놈이 뭐고, 쪼대 들고, 한 목에 딱 들어가지고, 어? 오늘 비가 많이 왔지요?
예?
비가 엄청 실어 왔는데.
예.
지금 본판만 설치하려고.
예, 본판 설치해가지고.
요거 앞바퀴만 나가고.
어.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도 일 마치고 또 부랴부랴 달려와가지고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또 비도 내려가지고 땀을 흠뻑 흘리면서 <laughs> 전방을 폈어요. 지금 낚싯대는 14대를 폈고요. 길게는 44대, 짧게는 2호대까지 해서 총 14대를 폈습니다. 수심대는 지금 우측으로 수심이 깊어져요. 그 좌측은 좀 낮아지면서, 근데 좌측에 1m 40권, 1m 40에서 가면서 쭉 더 깊어져 가지고 마지막 끝쪽에는 한 2.5m 정도까지 현재 수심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도 또 저의 변함없는 미끼, 껌딱지 슬로프 채비 미끼를 사용하겠습니다. 딸기 100cc, 껌딱지 새우 100cc, 오리지널 어분 50cc 해가지고 물 200cc 넣어가지고 오늘도 글루텐으로만 해서 오늘 밤에 열심히 한번 쪼아 봐가지고 멋진 붕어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또 맛있는 껌딱지 슬로프 채비용 미끼 250cc 딱 개놨습니다. 지금. 먼저 낚싯대 피면서 먼저 오신 강호 선배님 미끼 훔쳐가지고 다 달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강호 선배님 저한테 뺏겨가지고 <laughs> 저도 이제 개놨으니까 <laughs> 이걸로 해서 오늘 밤 멋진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0시 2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정말 바람도 한 점 없이 고요합니다. 고요해. 이럴 때 한 마리 쫙 올려주면 딱 좋겠는데 그냥 말뚝이네요. 아, 멋진 붕어가 또 나를 반겨줬으면 좋겠는데 그 붕어 마음이겠죠? 해가 이제 구름 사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와, 분위기 정말 그림 완전히 한 폭의 그림입니다. 그림. 와, 분위기 너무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은데 고기가 안 나왔어. <laughs> 강호 선배님 자리. 선배님, 어떻게 하면 고기 잡을 수 있어요?
이제 비법, 첫째 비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공개를 못해요.
예.
그거는 이제 내 혼자 알아.
아, 자기만의 히든 카드.
아, 이거 물으면 안 돼. 물으면 안 돼.
아, 그러면은, 예.
두 번째 중요한 게 떡밥이거든요.
아, 그렇죠.
떡밥을 보통 사람들은 이제 가게에 가면 그냥 이제 글루텐 주세요.
예. 그렇죠.
그럼 글루텐 5봉짜리 하나 사나 3봉짜리 일제 사가 그냥 오잖아, 그죠?
예.
그래 이제 뭉쳐가지고 달아가 던지러 온다고.
예.
그냥 그걸 던지면 입질 촥 올라오잖아.
예.
탁 멈춰만 헛방이야.
맞죠?
올라가다 올라온다고 쫓아가면 내려가고 있어 지금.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슬퍼 이래 됐고요.
맞아, 맞아요.
아깝다 이래 된 그런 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섞는 거야.
예.
옛날에 나는 내 혼자 할 때는 껌딱지가 안 나올 때는 어분을 섞었어요. 어분을 딱 넣으면 딴딴하게 붙어가지고 아직까지 그냥 붙어있어요.
어, <laughs> 아, 그렇죠.
약간 녹으면서. 그렇죠. 아, 그래 어분을 약간 섞으면 이제 글루텐이 오래 갔어요.
예.
근데 요새 핵기된 게 나왔단 말이야.
그치.
이 껌딱지가 탁 나왔거든.
그렇죠.
껌딱지 종류가 있어요. 옥수수, 이제 새우, 뭐 지렁이 이런 게 있어.
예. 그렇죠. 예. 예.
그 새우 성분 이런 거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분하고 약간 섞으면 이게 끈적끈적하게 막 물렁물렁물렁 이래 되는 게야.
아. 그래, 껌딱지 슬로프 채비가 났구나.
그러면 이제 지가 쫙 올라오잖아요.
예.
여기다가 오줌 넣다가도 쫙 자꾸 올리고 천천히 땡기도 잡히는 거야, 이게.
<laughs> 아, 그래.
그래, 이제 획기적인 이런 방법이 있는데, 내가 얼숭덜숭하기 때문에, 하나 있지, 오나?
예.
아니야, 저 내 찌도 깜빡했어.
아니, 네 번이나 깜빡거렸어요.
깜빡거리고, 그래, 이야기하는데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지금.
아니, 고기 나오면.
중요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 어디까지 했죠?
내가 1년 전부터 계속 했었는데, 아직 그게, 사람들이,
예. 좀 전파를 하란 말이야, 이거를. 근데 이제 곧 에코에서 그 떡밥이 나올 거야.
그렇겠죠?
지금은 이제 우리도 댕기면서 이제 껌딱지하고, 어분하고, 지금 뭐 딸기.
예. 네. 네. 예.
누구냐, 이제 딸기에 향수가 있기 때문에 딸기를 안 쓸 수는 없어요.
맞아요.
바닐라보다 딸기가 되게 인기 있어.
맞아요. 그쵸.
예, 그 딸기를 쓴다고.
예.
그렇게 세 개를 섞어가지고 이 조합을 하잖아, 그지?
그쵸.
어?
그쵸.
우리 둘이 그래 하고 있잖아, 지금.
그치, 껌딱지 슬로프 채비용 미끼스.
그걸로 오자를 잡았잖아, 또.
그치, 제가 오자도 사자도 잡고 다 잡았죠.
그렇지. 그게 이제, 곧 나올 거야, 이제, 에코에서.
제가 맹신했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오늘도 마찬가지지만은,
에코 대표님 그거 만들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거 곧 나올 거야, 출시돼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마법의 미끼로 나올 겁니다.
예, 그 중요한 게 떡밥이라니까.
맞아요.
잡는 게야. 근데 떡밥은 진짜 신경을 써야 돼요.
맞아, 맞아.
어?
그치, 어차피 고기가 먹으러 와야 되기 때문에, 또 먹으면서, 가가 그 입질을 했을 때, 우리가 챌 수 있는 또 시간적 여유도 줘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또, 그, 이제, 봐도,
어. 어. 그렇지. 바늘이 같이 입으로 빨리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옥수수는 딱 껴놓으면 입질하면 바늘이 입으로 들어가가 잘 들어가면 창자까지 들어가요.
그렇지, 그렇죠.
몸 뺄 수도 있어.
그렇죠.
그 떡밥도 그거를 만들어야 돼, 그죠?
그렇죠.
예.
술술술 더하면서, 그리고 또, 어차피 지금 껌딱지 슬로프 채비용 미끼는 오래 견디거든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옥수수 못지않게 오래 견디기 때문에.
이렇게 오자 특공대만의 가진 비법이라는 게 이게.
그치, 그치. 그, 오자 특공대만. 그 오늘도 오자 특공대 오자 잡으러 왔다가 지금 꽝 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꽝은 즐겁게 해야 돼, 이제.
아, 괜찮습니다. 아, 어차피 한 마리 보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꽝 생각하고 들어왔는 거라서.
근데 야구는 몇 타를 하면 프로 선수죠.
아, 3마리만 하면 되죠.
3할만 뭐 완전히 톱스타잖아.
예,
이거 대물도 3할 하면, 3할 아니라 1할만 해도 내가 만족합니다.
그렇죠.
이라, 10분가 한마 잡아도 나 가요.
일단은 뭐 어쨌든 간에 그렇죠. 지금 계속 쭉 잡다가 요번에 뭐 오늘 뭐 어떻게 가는 고기가 여기, 예, 조건은 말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바람 불어도 고기는 입질하고요. 그리고 물이 빠져도 입질합니다. 그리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산란철이 끝나가지고 갈 수 없어요.
산란철 끝나면서 이제 고기들이
이제 부지런히 발품 파는 수밖에 없고, 그걸 댕겨야지.
자유로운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예, 자기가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리고 여기 싫어서 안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래, 사람 물어줘요. 그리고 뭐 저 물속에 먹을 거 천진데, 지금 수석 뭐 먹고, 지금 잠자리 유충 뭐, 오만 개, 뭐래 바글바글바글바글한데.
기폭, 그렇죠. 수생공충하고 엄청나게 많은데, 동물성 미끼 먹을 거 천지빛깔인데.
봄에 이제 산란할 때 그때는 없으니까 막 그게라 처물라고 가을에 막 오지.
그렇지. 치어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시저로 조금 잡기가 좀 희박해졌죠.
그래, 이제 성주대교도 저 봐야 저쪽에도 숨을 막 좋죠.
예.
포인트.
그렇죠. 아니, view가.
그거도 끝나고 여우에 가면 또 수문 앞에 점령 신천, 백천, 가죽정, 뭐야. 거기 뭐 잡을 때 천지라요.
그렇죠. 안 나와서 그렇지, 당장은. <laughs>
대물권은 10번 가고 한만 쳐도 돼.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해. 잘 그래. 빨리 집에 가자.
예, 이제, 정 거둡시다.
아, 오자 특공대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수고했어요.
예, 고생했습니다. <laughs> 또 기다리는 시간이 왔습니다. 정말 그림이 정말 환상적으로 너무 좋아요, view가. 아, 딱 봐도 누가 봐도 덩어리가 딱 물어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막 들어오자 처음에 어제 들어왔을 때 너무 설레면서 진짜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오기 전에 여기서 56인가 57이 나왔어요. 제자리에서. 그래가지고 그 정보를 듣고 지금 들어와서 이 자리에 앉았는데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은 또 어차피 한 마리 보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또 훌훌 털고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또 철수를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가 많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항상 안출하시고 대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